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하루를 살고 은혜 가운데 하루를 무사하기도 하며 또 은혜 가운데 한밤을 편히 쉬고 이제 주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이 아침 이 새벽 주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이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찬송케 하시며 기도케 하신 하나님, 우리를 이처럼 주의 은혜의 보좌 앞에 늘 모아주신 주님께 이 아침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부르셨기에 저희들이 여기 있는 줄 압니다. 주께서 평화를 주셨기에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조용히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기적이요 우리에게 향한 은혜요 가장 큰 축복임을 생각하며 주께 감사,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 없고 어떤 일이 이제 어떻게 터질지 알 수 없으며 또 우리가 지금 걱정하고 염려하는 이런 일들 우리가 막을 수 없고 우리 힘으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없사오니 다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든 것을 맡기오니 주여, 주의 뜻대로 선하게 합동하여 유익하고 복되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 하늘 위로 받겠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신 하나님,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있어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선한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동행할 수 있는 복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사 이 아침 노래하고 찬송했던 것처럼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니 내 갈 길 인도하옵소서 노래하며 찬송했던 이 찬송처럼 우리의 남은 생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시간 시간 우리가 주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나눕니다. 주신 말씀 속에서 내 모습을 보게 하옵시고 또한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사 이 말씀을 통하여 승리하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나의 갈 길을 보며 이 말씀을 통하여 바르고 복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갈 수, 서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시간 한 시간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가운데 좁았던 마음이 넓어지게 하옵시고 희미하였던 하늘나라에 대한 믿음과 그리고 그 거룩한 역사에 대한 확신이 분명하여지게 하여 주옵시며, 그리하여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아 우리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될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덕스럽고 인자하고 온화한 삶의 자세를 통하여 보이지 않는 하늘나라가 저들에게 보여질 수 있는 거룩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이 죄로 물들어 있으며 불의와 함께하고 있으며 그리고 방탕과 타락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주께서 보실 때 몹시도 민망하고 당장 심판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는 줄 압니다만 하나님이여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사 이 땅에 안정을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고 주님께 경배할 수 있는 이 자유를 계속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심판받아 마땅한 저희들이지만 그러나 이제는 주 앞에 간구하오니 크신 은사를 더하사 버리지 마시고 이 민족의 앞에 새로운 역사를 창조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미 주신 기회를 잘못 썼습니다마는 이제는 더 새로운 기회를 주시사 하나님께 일할 수 있고 주의 일을 서둘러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오늘도 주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주의 거룩한 뜻을 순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믿음과 지혜와 계시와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히브리서 제십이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제십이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일 절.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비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혼란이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호색함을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사람의 음란함과 회개하지 두려워하노라. 아멘. 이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말이 오늘 말씀에 네 번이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두려워한다. 나는 이런 마음으로 두려워한다. 이런 것을 걱정하고 있다. 이렇게 걱정하고 이 배려하고 하는 이런 마음이 너무 지나치고 너무 커서 이 두려운 마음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사랑하는 자, 이 사랑하는 걸 이 두려워합니다. 이 두려움이 없다면 이 사랑은 아닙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상대방의 마음을 상할까 조심스럽고 걱정스러워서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어, 그런 어머니가 계세요. 어, 자기 아들이 지금 대학 시험을 보는데 고삼 수험생인데 그 아들에게 야, 너 어느 학교 갈 거냐 이 소리를 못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만한 실력이 안 됐는데 엄마가 생각하는 일류대를 생각하고 너 그 대학 가려고 하냐 하고 물으면 우리 아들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또 그 아들의 실력을 잘 몰라서 일류대학을 말하면 혹이라도 그 아이 자존심에 또 상처가 되지 않을까 걱정스러워서 차마 아들에게 어느 대학 갈 거냐 그걸 못 물어봤다고 하는 그런 어머니가 계세요. 참 훌륭한 사람이죠. 자식이라고 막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만큼 자식의 마음을 헤아리고 또 자식의 마음을 배려해서 참 자식이지만 어떻게 함부로 말할 수 없는 이게 바로 애틋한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문제는 자식에게 함부로 말하는 것, 이게 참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하면 다 교훈으로 먹혀 들어가는 줄 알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벌써 빗나간 지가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내가 낳은 자식이니까 이건 틀림없이 나를 사랑할 것이고 또 내가 사랑하는 거 어? 저거 알 것이고 어? 사랑 안 한다고 생각한 지가 어, 언젠데 부모 입장에서 그렇게 함부로 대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 자식 간이지만 이 갈등이 생겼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의 자세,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이렇게 사랑하면 두려워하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녁에 들어온 남편에게 함부로 말하기가 참 조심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밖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얼마나 고민을 했는지, 또 이 식구들 먹여 살린다고 자존심 다 내팽개치고 고생하고 사는데 그 기분이 어떨까, 이런 생각 한 번만 한다면 그렇게 함부로 문간에 들어설 때부터 쏴붙일 수가 없겠지요. 또 남편의 입장에서는 밖에서 들어오면서 아내가 집안에서 아이들하고 살림한다고 또 얼마나 힘들까. 오늘 하루 동안 우리 집사람은 마음 상한 일이 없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서로서로 이렇게 참 두려워하고 조심하는 마음, 이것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두려움이 바로 경건의 일종이거든요. 이런 두려움, 이런 조심스러운 마음이 항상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했는가. 비록 짧은 이 고린도 전후서지만 이 말씀을 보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하는 말이, 내가 너희들에게 변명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이거는 변명이 아니다. 너희를 위한 것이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말하노라. 자, 이거는 이 신앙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위한 것도 아니고 내 체면이나 내 위신을 위한 것도 아니다. 어디까지나 그 다음에 보면 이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 너희로 <laughs> 너희를 위해서, 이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이 말하는 것이다. 이 덕이라고 하는 말, 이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 이 덕이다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동양적인 이 표현입니다. 이 서양 철학적 차원에서는 이 덕이라고 하는 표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덕은 이 동양 철학의 기본입니다. 아주 너그럽고 후덕한 이 도덕적 성품을 가리켜서 우리가 덕이라. 이 한자의 이 덕은 이 훈이 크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교훈이 크다. 이 큰 덕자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생각하는 마음. 그러니까 자기보다 남을 어, 낮게 크게 생각하는 이것이 덕입니다.
나만 아는 사람, 나밖에 모르는 사람은 덕이 없는 사람. 소위 이기주의자는 덕이 없습니다. 언제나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이타심이 이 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지금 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도 말입니다. 잠깐 이 자리에 앉을 때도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늦게 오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앞에, 그것도 안쪽에 이 남을 배려하는 마음. 우리 조상들이 가을 거지를 하고 그 감나무 다 안 따고 감 하나 매달아 놓잖아요. 하찮은 미물을 생각하면서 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추수할 때 그 추수단에 곡식 떨어진 거 다 주지 않고 한쪽에 조금 덜 베고 남겨놓잖아요. 얼마나 여러분 아름다운 마음입니까? 가끔 이렇게 교회 안에서 보면 예배 시간에 앞에 탁 앉아가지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참 맹주 같은 사람들, 그거 하나도 생각 못하는, 이 늦게 와서 얼마나 민망할까, 미리 좀 생각하는 이런 마음, 이 얼마나 여러분 아름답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 덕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비싼 것이 아닙니다. 간단한 것인데 어렵죠. 덕이 있는 사람은 모든 일에 모름지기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분, 다른 사람의 마음, 다른 사람의 인격, 다른 사람의 명예를 먼저 생각합니다. 아, 요사이 참 시어머니들이 어려운 시대가 됐는데 뭐 쌍방간에 같겠습니다만은 며느리 때문에 속상하는 사람 많고, 또 며느리도 시어머니 때문에 갈등하는 사람도 많고, 또 요새는 장모하고 사이사이 갈등도 많은데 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아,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우리 어머니 마음이 상하시겠지, 이런 마음이 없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이 조금만 배려하고 헤아리면 저분이 우리 엄마는 어떻게 했을까, 그 마음이 없어요. 또 시어머니 입장에서도 며느리를 생각하는 마음이 없고, 옛날에 우리는 그러면 이런 말이 안 됩니다. 항상 이렇게 다른 사람의 인격, 다른 사람의 형편을 먼저 생각하는 이것이 바로 여러분 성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성장했다는 것과 성숙하다는 것은 다릅니다. 자, 키가 크는 것을 성장이라고 한다면 성숙은 덕이 커지는 것입니다. 성장은 이 좀 이렇게 어, 자라면서 늘씬해지고 커진다라고 한다면 이 덕은 무엇입니까? 갈수록 생각하는 마음, 이 마음이 넓어지고 커지는 것이죠. 그리고 부분보다 전체를 생각하는 것이 덕입니다. 이기심의 반대가 되는 것이 덕이죠. 요새같이 각박한 세상에서 덕 있는 사람을 볼 때 때로 무능하기도 하고 무지하기도 하고 어리석어 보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요새같이 삶이 어려울 때 양곤하고 있어서 어떻게 살겠는가, 그래서 어떻게 밥술이나 먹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덕이라는 것은 갈수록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복되게 하는 것이 공자왈 덕불고 필유이니라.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다 그랬어요. 그리고 덕이 있을 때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우린 다 복받기를 좋아하잖아요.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을 보세요. 그 팔복을 보세요. 이게 무엇입니까? 복받는 자의 자세. 하나같이 다 덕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지고, 속옷을 달라면 겉옷까지 주고, 심령이 가난한 사람, 온유한 사람, 애통하는 사람. 이것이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지향하는 삶이고, 이렇게 살 때 내가 외롭지 않고, 이렇게 살 때 하나님이 내게 복을 줍니다. 오히려 이 덕을 우리하는 사람이 바보 취급당하는 그런 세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외롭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이 새벽기도 제가 길게 해서 우리 조동희 집사님 내가 참 많이 미안한데 짧게 하도록 할게요. 그럼 한 가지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미국 십육 대 대통령 잘 아시죠? 아브라함 링컨이 남북전쟁이 칠 년 동안 계속될 때 특별히 그 게티스버그 이 전쟁이 계속 이제 고전을 하고 있을 때 그 전쟁을 계기로 이 남군이 자꾸 후퇴하게 되고 북군이 이 승리의 기운을 타기 시작합니다. 이제 최후 승리가 <clears throat> 눈앞에 있을 때 이때 링컨은 일선에 싸우고 있는 미드 장군에게 모종의 작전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명령서는 이런 내용입니다. 이 명령서는 기록으로 남기지 않아도 됩니다. 장군이 성공한다면 이 명령서를 공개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만일 실패했다면 링컨의 명령에 따라서 된 일이라고 공개하시고, 성공한다면 그 공적은 장군의 것이며 실패한다면 그 책임은 나의 것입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나라 대통령 가운데 이런 사람 좀 나왔으면 우원이 없겠네요. 보세요. 이 잘된 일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돌리고 잘못된 일, 실패한 일은 옛날 왕들 말처럼 짐이 부덕해서 내가 부덕해서 생기려고 내가 책임지겠다고 하는 이 자세, 이게 성숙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요새 같은 때 우리네 세태에 이런 성품을 지녔다면 이거 바보 같은 사람이라고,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무능한 사람으로 보기 십상인 그런 세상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십구 절에 우리가 우리를 너희에게 변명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변명하는 것으로 받아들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모로 변명하는 것 같은 긴 말을 했거든요. 편지에 변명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그러나 이 변명은 어리석은 소치가 아니고 너희에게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 내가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라도 너희가 잘 될 수만 있다면, 너희가 좋은 사람, 좋은 교인, 좋은 성도로 나타날 수 있다면 나는 그렇게 어리석어지겠다. 이것이 바울의 덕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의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바울이 같은 말을 자꾸 잔소리하다 보니까 내심 아마 좀 찜찜한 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다. 얼마나 여러분 아름다운 바울의 마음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연륜이 더해갈수록 이런 아름다운 덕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한 해 한 해 믿음의 연륜이 더해갈수록 주님께서 주신 마태복음, 마태복음 오 장의 산상수훈처럼 우리의 믿음의 깊이와 넓이와 지식이 더하여져서 우리의 언행심사, 우리의 삶의 자리에 덕스러운 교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만을 생각했습니다. 내 기분, 내 감정, 내 체면, 내 명예, 내게 돌아올 이익만, 이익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것이 거듭나고 변화되어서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혹이라도 내가 이 말을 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하면 어떻게 할까 하는 이 배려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날마다 날마다 더해져서 아름답고 떡스럽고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우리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우리 때문에 예수 믿고 싶어지고 우리 때문에 주 앞에 돌아오고 구원받는 역사가 더하게 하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담고 정성을 담고 소원을 담아 무명으로 감사, 무명으로 감사임을 봉헌합니다. 귀한 예물에 하나님 오른손 얹어 복을 빌어주시사 지강이 넘치도록 만족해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일은 거룩한 성일입니다. 내일을 위해서 오늘 하루를 경건하게 예비하고 준비하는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셔서 내일 거룩한 안식일을 맞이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의 모든 것을 주께 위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